누구? 나? 왜? 아, 진짜? 이것도 2년 지난 컴퓨터 산지. 헐, 개오래됐다. 뭐야, <laughs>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야, 샷건, 씨발, 쟤 피일이다, 필. 피일이야, 필. P30이야. 뭐야. P10, 어떻게, 14가 다냐. 어디 때렸는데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지나간 거 몰라. 중, 제 P1이다, 공대. P40이야. 와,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잘 쏘네. 뭐야, 공대가 못하는데? 저 새끼 헤드 30%였는데.
인정?
하나 있다.
빨리 나와봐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좀 심심해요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응? 그럴걸.
좀 심심해요.
와, 이 새끼 라플 들었다. 야, 뛰었다. 중간길로. 이 새끼 뭐야, 저 새끼. <laughs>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갔다가. 응?
좀 심심해요.
<laughs> 어? 신나게. 정면, 정면, 정면. 아니, 하나 개구 탔다. 내려온 거 몰라. 오.
리벤지 샷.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거기 있는 거 다 알아.
피, 제 피. 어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. 하나 지나갔다. 뚜껑 쪽으로 갔어. 쟤네 뭐야, 씨. 저기 있잖아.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거기 있는 거 다 알아.
어디야? 아, 망폭.
레드팀 승리.
그거에서 존나 느린 거. 저 새끼 기억하나.
거기 있는 거 다 알아.
설대 같은데? 설대. 100. 저 새끼 존나 잘 쏴. 오자, 오자, 오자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어디 보자.
피해, 피해, 피해. 와, 개뽀해.
실패. 블루팀 승리.
본.
어디 보자.
좆됐다. 와, 존나 무서운 새끼.
어디 보자.
씨발.
거기 있는 거 다 알아.
<laughs>
실패. 블루팀 승리.
어.
거기 있는 거 다 알아.
와우! 오.
성공. 레드팀 인정.
거기 있는 거 다 알아.
와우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이거 자살하면 이긴다. 아니면 1킬 따거나.
응? 응. 그냥 갖다 던져야겠다. 와우, 저 새끼 해슈. 좆된다. 와우, 뽀에가 아니었어.
어디 보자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